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영은 영입니다. 영이, 영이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혼 이야기 방송을 하는 겁니다. 혼은 뭡니까? 영이에요. 일도 아니고. 뭐가 어떻네, 뭐가 어떻네. 혼 이야기 방송에서 한 적이 있습니까? 혼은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지금 이 순간까지 아, 여러분 선조분이나 아버님이 몸뚱아리에 혼을 넣어주지. 그 금괴적 돈덩어리 많이 갖다 바쳐가지고 태어나셨어요? 참, 말씀 한번 해보세요. 닭이 지금 아휴, 웃기는 개소리고 앉아있네. 계속 울어대고 있습니다. 어저께 무슨 뭐 보신을 했는지. 하긴 뭐 수닭 하나가 울어대는 게 아니고 여러 마리가 울어대는 게 말이에요. 말 그대로 혼은 혼이에요. 혼이지 뭐예요. 그냥 예? 짓거리는 거는 진짜 골라서 한, 아, 천국 가야 되는데 뭐. 아, 빨리 따라 올라와세요. 예? 내가 혼 이야기 방송하는 진행자가 다 알고 있는데 무슨 뭐, 참, 뭐 천국에서 뭐 사과 따먹고. 에이, 아, 그 정신세계는 뭐 그렇게 물들어 있는데 뭐 무슨 말이 안 올라가요 또. 아, 올라가세요. 올라가면 여기 이렇게 푹푹 찌는 더위에. 참, 그 녀석 생명체는 뭔 생명체입니까?
그냥, 예? 아가리 입으로는 그냥 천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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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국. 지옥 볼 거다, 지옥 볼 거다 하면서. 아, 내가 올라가세요. 아, 올라가세요, 빨리. 이 풋붙이는 나 같으면 씨발 삼십육 개 줄여놔 치고 빤스도 보고 다, 예? 벗어던지고 올라가겠다. 왜? 남은 주머니 다 털라고. 에이. 그러니까 저 닭들도, 예? 그거 다 개소리야. 혼이야기 방송은 진행자 말씀이 옳다고 저렇게 양쪽에서 아주 응원을 해야 돼. 예? 여기저기서 잘하신다고. 잘하고 자식은 뭐 있어요? 제가 말씀드리지. 허리로 나가니까 아, 몸뚱아리는 뭐 있으나 마나지 뭐 빠져나오면 끝인데. 그냥 그분들은 그냥 개 뭐보다 아마 올라가시고 계신 분들은 아, 내가 오늘, 응? 올라온 날인데 얘네들이 다 뒤졌나? 어디 갔나? 아무 들여다봐도 뭐, 이거 뭐 제사상은커녕 이미, 예? 화장실에서 똥 싸고 자빠졌으니 미치고 화나가 환장을 노릇이지, 이거. 예? 다른 놈들한테 같이 가서 우리가 술 한잔하고 올라옵세 했는데, 아, 내려다 보니까 이거 뭐, 뭐야 이거? 응? 똥 닦아놔서 똥이나 싸고 자빠졌는데 자네가 되게 잘못된 거 아니야? 이럴 거 아니. 에이, 그래서 제가 현존한 지구촌에 팔십억 인간들이고 동식물이고 어리고 다 색깔 모양 생각해도 다 틀려요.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생명체도 성질이 없을 것 같아요. 다 틀리잖아요. 색깔 모양, 행동 생각이. 예? 길 가다 보십시오. 도망가는 거. 또 모춘하고 달라붙어다 밟아주고.
그런 거예요. 생명체들은. 그렇게 수조조 그냥 흘러온 겁니다. 더더더도 없이. 아, 눈에 보이지 않은 것도 정신세계가 다 틀린데, 뭐, 영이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어요. 많이 갖다 주세요. 그냥. 남의 주머니 털지 말고. 왜 그런 짓거리하고 천국 지옥이니 어쩌고저쩌고 합니까? 아주 지금 닭들이 지금 그냥 당신 잘한다고 지금 합창을 하고 있네요. 닭들아 고맙다. 방송 마칩니다.